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면 성적인 문제는 덮어야 하고 특히 자위라는 주제는 절대 입 밖에 꺼내서는 안 되는 것처럼 느끼십니다. 하지만 이것은 오래된 사회적 편견일 뿐입니다. 사실 의학적으로 보았을 때 육십 세 이후에도 성욕은 여전히 존재하고 자위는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행위입니다. 다만 젊을 때 하던 방식 그대로 반복하면 오히려 전립선과 혈관, 신경에 무리를 주어 문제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결론을 처음부터 분명히 드립니다. 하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단지 방식이 달라져야 합니다. 우리가 흔히 갖는 오해 중 하나는 나이 들면 성욕이 없어지는 것이 정상이다라는 생각입니다. 실제로 진료실에서 어르신들을 만나면 선생님, 이 나이에 이런 욕구가 생기는 게 혹시 병은 아닌가요? 하고 조심스럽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연구 결과를 보면 칠십 대 남성의 절반 가까이가 여전히 성욕을 경험한다고 합니다. 심지어 팔십 세 이후에도 세 명 중 한 명은 여전히 성적 욕구를 느낀다는 통계도 있습니다. 즉, 욕구가 있다는 것 자체가 전혀 비정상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차이가 있습니다. 바로 몸의 조건입니다. 젊을 때는 조금 무리해도 다음날 큰 문제가 없었지만 육십 세 이후에는 혈관 탄력이 줄고 신경 반응 속도가 느려지고 회복 속도도 더뎌집니다. 똑같은 방식으로 자극하면 몸은 쉽게 피로를 느끼고 때로는 통증이나 불쾌감까지 남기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의사들이 강조하는 건 금지가 아니라 방법의 변화입니다. 이때 중요한 질문이 생깁니다. 그럼 예전과 달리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선 첫 번째는 속도의 변화입니다. 예전처럼 빠르고 강하게 몰아붙이는 방식은 오히려 신경을 무감각하게 만들고 전립선의 염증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자극은 천천히, 부드럽게 몸이 반응할 시간을 주는 것이 핵심입니다. 두 번째는 빈도의 변화입니다. 젊을 때는 매일 해도 큰 무리가 없었을지 모르지만 지금은 회복 속도가 느려졌습니다. 무리하게 매일 반복하면 전립선이 부담을 받고 발기력도 떨어질 수 있습니다. 주 이 회나 삼 회 정도가 가장 이상적이라는 것이 많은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세 번째는 목적의 변화입니다. 젊을 때는 오르가즘과 쾌감 자체가 목적이었다면 지금은 회복과 건강, 그리고 정서적 안정이 더 큰 목적이 되어야 합니다. 자위가 단순히 욕구 해소가 아니라 스트레스 완화와 숙면, 그리고 전립선 건강을 지키는 자기 돌봄의 과정이 된다는 뜻입니다. 저는 수십 년 동안 성의학과 가정의학을 함께 진료해 오면서 수많은 어르신들의 고민을 들어왔습니다. 가장 안타까운 건 나는 이제 끝났다라고 스스로 단정하고 욕구 자체를 억누르는 경우였습니다. 억누른다고 해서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무기력감, 우울감, 자신감 저하로 이어지더군요. 반대로 몸의 변화에 맞게 방식을 바꾸신 분들은 훨씬 더 활력 있고 건강하게 지내셨습니다. 결국 핵심은 이겁니다. 육십 대 이후에도 자위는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예전의 방식 그대로는 안 됩니다. 나이에 맞는 새로운 방식을 배우고 몸을 돌보는 습관으로 가져가야 합니다. 그렇게 한다면 성욕은 삶의 활력으로 이어지고 전립선과 심혈관 건강도 지킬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말씀드립니다. 이 채널은 중년 이후 삶과 건강에 대해 쉽게 말하기 어려운 주제까지도 솔직하고 깊이 있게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된다고 느끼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함께 이 대화를 이어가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참여가 더 많은 어르신들께 건강한 지혜를 전하는 힘이 됩니다. 정리해드리면 하지 말라가 아니라 바꿔서 하라는 겁니다. 금지의 대상이 아니라 관리와 조율의 대상이라는 것. 이 차이를 이해하는 순간 자위는 더 이상 부끄러운 주제가 아니라 내 몸을 위한 건강 습관이 됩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육십 세 이후 자위는 하지 말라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꼭 기억하셔야 할 것이 있습니다. 예전의 습관을 그대로 가져오면 오히려 해가 된다는 점입니다. 지금부터는 실제로 많은 어르신들이 반복하는 잘못된 습관들을 하나하나 짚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잘못된 습관은 너무 빠르고 강한 자극에 의존하는 것입니다. 젊었을 때는 손에 힘을 주고 강하게 짧은 시간에 빠르게 끝내는 방식이 오히려 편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육십 세가 넘어가면 혈관의 탄력과 신경의 예민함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런 방식은 전립선에 과도한 압박을 주게 됩니다.
그 결과 자위가 끝나고 나면 회음부가 묵직하게 아프거나 소변이 시원하지 않은 증상이 나타나죠. 예전에는 괜찮았는데 왜 이제는 아프지? 하고 놀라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게 바로 잘못된 습관이 누적된 결과입니다. 두 번째 잘못된 습관은 야한 영상에 과도하게 의존하는 것입니다. 실제 진료실에서도 이런 말씀을 많이 들었습니다. 선생님, 영상 없이는 이제 감흥이 잘 안 와요. 하지만 영상 자극은 현실 자극보다 훨씬 강합니다. 뇌가 강한 자극에 길들여지면 현실적인 촉감에는 반응하지 않게 됩니다. 그 결과 발기력이 떨어지고 실제 성생활에서도 만족감이 줄어듭니다. 특히 중년 이후에는 뇌와 몸의 연결을 회복하는 게 중요한데 영상은 오히려 그 연결을 끊어버리는 거죠. 세 번째 잘못된 습관은 잘못된 자세와 환경입니다. 많은 분들이 가족 눈치를 보느라 급하게 허리를 굽히고 긴장된 상태에서 몰래 자위를 하곤 합니다. 이런 자세는 허리와 골반에 부담을 주고 심리적인 불안감까지 동반합니다. 결국 자위가 끝난 뒤에도 몸이 개운하지 않고 죄책감만 더 커집니다. 몸이 불편하면 즐거움 대신 통증이 남습니다. 네 번째 잘못된 습관은 빈도가 지나치게 많은 것입니다. 퇴직 후 시간이 많아지고 밤에 잠이 잘 오지 않으니 심심풀이처럼 자주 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루에 세 번, 심지어는 다섯 번까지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육십 세 이후에는 회복 속도가 느려집니다. 하루에 여러 번 반복하면 몸은 피곤함을 이기지 못하고 전립선이 붓고 발기력도 점점 떨어집니다. 결국 자위 때문에 몸이 더 약해지는 악순환이 생깁니다. 다섯 번째 잘못된 습관은 윤활을 사용하지 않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면 피부가 건조해지고 얇아집니다. 그런데도 예전처럼 아무 준비 없이 마찰을 주면 작은 상처가 생기고 그 상처가 회복하는데 오래 걸립니다. 특히 당뇨나 면역력이 약한 분들은 이런 작은 상처가 큰 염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도 많은 분들이 여전히 그냥 하던 대로 하면 되지 하고 방치합니다. 사실 가장 기본적인 안전수칙을 무시하는 셈입니다. 여섯 번째 잘못된 습관은 몸의 신호를 무시하는 것입니다. 자위 중에 가슴이 답답하거나 숨이 가빠오거나 두통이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도 조금만 더 하면서 억지로 끝내려는 경우가 많습니다. 젊었을 때라면 그냥 넘어갔을 증상도 나이가 들면 심혈관 질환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몸의 신호를 무시하는 것이 가장 위험한 습관입니다. 자, 이제 정리해 보겠습니다. 육십 대 이후 자위에서 제일 먼저 해야 할 것은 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잘못된 습관을 멈추는 것입니다. 빠르고 강한 자극은 멈추고, 영상에 의존하는 습관을 줄이고, 불편한 자세와 몰래 급히 하는 습관을 버리고, 지나친 횟수를 줄이고, 건조한 마찰을 피하고, 몸의 신호를 무시하지 않는 것. 이 여섯 가지만 멈추어도 통증과 피로는 크게 줄어듭니다. 무엇보다도 전립선 건강과 발기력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기억하셔야 합니다. 금지가 아니라 조율입니다. 나이가 들면 자위 자체를 멈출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다만 예전 방식 그대로 이어가는 습관은 멈추어야 합니다. 이것이 육십 대 이후 자위 건강의 첫걸음입니다. 앞 단계에서 잘못된 습관을 멈추는 것이 첫걸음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어떻게 하면 육십 대 이후에도 안전하고 건강하게 자위를 이어갈 수 있을까가 궁금하시죠? 바로 여기서 중요한 키워드가 있습니다. 그것은 느리고 부드럽게, 그리고 회복 중심으로라는 원칙입니다. 먼저 느리게라는 말은 단순히 속도를 늦춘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몸이 자극을 받아들이는 시간을 존중한다는 뜻입니다. 젊을 때는 강한 자극을 주어도 신경과 혈관이 빠르게 반응했지만 나이가 들면 반응 속도가 늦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예열을 하고 긴장을 푸는 시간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냥 바로 성기를 자극하기보다는 먼저 호흡을 고르고 어깨와 목을 돌려주고 허리를 부드럽게 움직이며 긴장을 내려주는 것부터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몸 전체를 차분히 깨우는 과정이 있으면 성기에도 혈류가 더 원활하게 흐르고 오히려 발기력 유지가 더 쉬워집니다. 부드럽게라는 말도 마찬가지입니다. 손에 힘을 주어 강하게 자극하는 것은 신경을 무뎌지게 하고 피부를 손상시키며 전립선에 압박을 줍니다. 하지만 손에 힘을 빼고 마치 피부를 쓰다듬듯 부드럽게 자극하면 신경은 더 섬세하게 반응합니다. 자극이 약하게 느껴지더라도 그것이 정상입니다. 오히려 그 약한 자극을 길게 이어갈 때 뇌와 몸이 자연스럽게 반응을 회복합니다.
처음엔 답답하게 느껴질 수 있어도 반복할수록 몸은 새로운 방식에 적응하고 예민함을 되찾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회복 중심이라는 생각입니다. 지금까지의 자위는 빠른 쾌감과 해소가 목적이었다면 이제는 자위가 끝난 후에도 몸이 개운해야 합니다. 회복을 해치지 않는 것이 곧 건강한 자위의 핵심입니다. 예를 들어 끝난 뒤 가슴이 답답하거나 두통이 생긴다면 이미 무리했다는 뜻입니다. 이런 신호가 없도록 자극의 강도와 시간을 조절해야 합니다. 실제 임상에서 많은 환자분들이 예전처럼 강하게 안 하면 시원하지 않다고 말씀하시곤 합니다. 하지만 제가 늘 드리는 답은 이렇습니다. 시원함은 순간의 쾌감에서 오는 게 아니라 끝난 뒤에도 몸이 편안하고 가벼워야 진짜 시원한 겁니다. 여러분도 이 기준을 바꿔보시길 바랍니다. 이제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호흡을 루틴으로 만든다. 자위 전에는 반드시 깊은 복식 호흡을 십 회 정도 해주세요. 코로 넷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여섯을 내쉽니다. 호흡만으로도 혈압이 안정되고 긴장이 완화됩니다. 둘째, 준비 운동을 한다. 목과 어깨를 돌리고 허리를 가볍게 움직여줍니다. 이렇게 해야 혈류가 원활해지고 성기에도 충분한 혈액이 공급됩니다. 셋째, 부드러운 자극을 시작한다. 성기만 바로 자극하지 말고 허벅지 안쪽, 아랫배, 엉덩이 주변부터 손으로 천천히 쓰다듬습니다. 이렇게 하면 신경이 넓게 깨어나고 성기 자극에 더 자연스럽게 반응합니다. 넷째, 윤활을 사용한다. 수용성 윤활제를 소량 사용하면 피부 손상과 자극 후 불편감을 줄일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건조해지기 때문에 윤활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다섯째, 마무리를 신경 쓴다. 절정에 이른 후에는 곧바로 멈추지 말고 호흡을 정리하면서 천천히 진정시켜줍니다. 그리고 따뜻한 수건으로 회음부를 살짝 덮어주면 혈류순환이 좋아지고 불쾌감이 줄어듭니다. 마지막으로 물 한 잔을 마시고 다리를 살짝 올려주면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 육십 대 이후의 자위는 얼마나 빨리 끝내느냐가 아니라 끝나고 얼마나 편안하냐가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느리고 부드럽게 회복을 우선시하는 태도만 가져도 전립선 통증은 줄어들고 숙면은 깊어지며 삶의 활력이 달라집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육십 대 이후 자위는 느리고 부드럽게, 그리고 회복 중심으로 해야 합니다. 강한 자극 대신 섬세한 감각을 회복하고 빠른 쾌감 대신 끝난 뒤의 편안함을 추구하는 것. 이것이 건강한 습관으로 가는 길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선생님, 저는 매일 해도 괜찮은데요? 오히려 안 하면 더 답답합니다. 또 어떤 분들은 이제는 체력이 달려서 한 번 하고 나면 며칠 동안 피곤합니다라고 하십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메시지를 드립니다. 육십 세 이후에는 횟수의 정답이 따로 있는 게 아니라 몸의 회복 속도에 맞추는 것이 핵심이라는 사실입니다. 우선 평균적인 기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연구와 임상 경험을 종합해보면 육십 대 이후 남성에게 적절한 자위 빈도는 주 이십삼 회 정도입니다. 이 정도면 전립선 건강과 발기력 유지에 도움이 되고 과도한 피로를 남기지 않는 범위입니다. 하지만 이 수치는 어디까지나 참고일 뿐 개인마다 다릅니다. 어떤 분은 주 일 회만 해도 충분한 만족감을 느끼고 또 어떤 분은 주 삼 회 이상 해도 전혀 무리가 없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중요한 것은 평균이 아니라 당신의 몸이 보내는 신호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신호가 몸이 힘들다는 경고일까요? 첫째, 자위 중에 가슴이 답답하거나 숨이 가빠지는 경우입니다. 이는 심혈관계에 부담이 갔다는 뜻이므로 반드시 주의해야 합니다. 둘째, 자위 후에 이틀 이상 회음부 통증이나 피로감이 남는 경우입니다. 이는 전립선이 회복되지 못했다는 신호입니다. 셋째, 소변에 피가 섞이거나 배뇨 시 통증이 있는 경우입니다. 이는 전립선이나 요도에 염증이 생겼을 가능성이 큽니다. 넷째, 평소보다 발기력이 떨어지고 만족감이 급격히 줄어드는 경우입니다. 이는 과도한 자극과 빈도가 몸의 균형을 해쳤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신호가 나타난다면 횟수를 반드시 줄여야 합니다. 억지로 빈도를 유지하는 것이 건강에 더 해롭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조절하면 좋을까요? 첫째, 하루 쉬고 하루 하는 리듬을 만들어 보세요. 즉, 연속으로 하지 않고 중간에 회복의 시간을 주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전립선과 신경이 다시 정상 상태로 돌아갈 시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둘째, 시간대를 조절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밤늦게 자위를 하면 다음날 아침에 피곤함이 더 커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저녁 식사 후 가볍게 휴식을 취한 뒤 일찍 실행하면 회복 시간이 길어져 부담이 덜합니다.
셋째, 하루에 여러 번은 피한다는 원칙을 세우세요. 젊을 때처럼 한 번 하고도 또 할 수 있다는 생각은 위험합니다. 육십 대 이후에는 하루 한 번만 해도 충분합니다. 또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질환별로 더 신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고혈압이나 심장 질환이 있는 분들은 심박수와 혈압이 갑자기 올라가는 것을 막기 위해 반드시 횟수를 줄여야 합니다. 당뇨가 있는 분들은 자극 후 상처가 잘 낫지 않기 때문에 너무 자주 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전립선 비대증이나 전립선염을 앓고 있는 분들은 무조건 매일 하는 습관을 피해야 합니다. 여러분, 자위는 운동과 똑같습니다. 운동도 무리하면 근육통이 남고 심하면 부상으로 이어집니다. 하지만 적당히 하고 휴식과 회복을 잘 지키면 근육이 더 튼튼해지죠. 자위도 마찬가지입니다. 빈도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회복을 무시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육십 세 이후 자위의 횟수는 많이 할수록 좋다도 아니고 아예 하지 말아야 한다도 아닙니다. 주 이십삼 회 정도를 권장하되 무엇보다 내 몸의 회복 속도와 컨디션을 기준으로 삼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몸이 힘들다고 신호를 보내면 횟수를 줄이고 몸이 편안하다면 조금 늘려도 괜찮습니다. 결국 정답은 평균이 아니라 내 몸 안에 있습니다. 육십 세 이후 자위를 할 때 몸보다 더 큰 문제는 사실 마음에서 비롯됩니다. 많은 분들이 아직도 죄책감을 크게 느끼거나 나이 들어 이런 욕구가 남아있다는 사실 자체를 숨기려 합니다. 심지어 자위는 건강에 해롭다는 오래된 믿음 때문에 스스로를 탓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하지만 의학적으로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자위는 해로운 것이 아니라 오히려 올바르게 하면 전립선 건강, 숙면, 스트레스 완화, 심리적 안정에 큰 도움이 되는 자연스러운 행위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관점의 전환입니다. 젊을 때 자위는 쾌감과 해소를 위한 행위였다면 육십 세 이후의 자위는 내 몸과 마음을 돌보는 관리 행위로 보아야 합니다. 이렇게 생각이 바뀌면 죄책감은 자연스럽게 줄어듭니다. 숨기거나 몰래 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를 돌보는 하나의 생활 습관으로 받아들일 수 있게 됩니다. 또한 나이가 들수록 자위를 두고 자신을 과거와 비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전에는 하루에도 여러 번 했는데 지금은 한 번도 힘들다. 이런 비교는 불필요합니다. 몸은 나이에 맞게 변하는 것이 자연스럽고 그 변화에 맞게 습관을 바꿔나가는 것이 오히려 현명한 선택입니다.
변화는 실패가 아니라 적응입니다. 외로움 역시 중요한 심리적 요인입니다. 배우자와의 관계가 줄어들거나 혼자가 된 경우 자위를 더 숨기거나 반대로 과도하게 몰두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외로움을 채우는 방법으로 자위를 바라보면 그 자체가 불안으로 이어집니다. 대신 자위를 하나의 루틴, 즉 내 마음을 달래고 편안하게 만드는 과정으로 인식하면 긍정적으로 다가옵니다. 깊은 호흡과 부드러운 자극으로 마음을 진정시키는 습관은 오히려 정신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또 한 가지 기억할 점은 자위가 부부관계에서도 숨겨야 할 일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솔직하게 나누면 오히려 서로의 리듬을 이해하고 성적인 대화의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서로의 몸과 욕구를 존중할 때 관계는 더 편안해지고 서로에 대한 부담도 줄어듭니다. 이제 결론을 드리겠습니다. 육십 세 이후 자위를 두고 해야 하느냐 말아야 하느냐 고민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답은 분명합니다. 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바꿔서 하라는 것입니다. 빠르고 강하게 매일 반복하는 방식은 내려놓아야 합니다. 대신 느리고 부드럽게 주 이 회에서 삼 회 정도로 회복을 우선하며 진행하는 방식으로 바꿔야 합니다. 그렇게 하면 발기력 유지, 전립선 건강, 숙면, 스트레스 완화라는 네 가지 효과를 동시에 얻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꼭 기억하셔야 할 것은 안전입니다. 자위 중에 가슴이 답답하거나 숨이 가빠지거나 끝난 뒤에도 이틀 이상 피로와 통증이 남는다면 즉시 횟수를 줄이고 휴식을 취해야 합니다. 필요하다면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몸의 신호를 무시하지 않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육십 세 이후의 자위는 더 이상 부끄럽거나 숨겨야 할 일이 아닙니다. 내 몸과 마음을 돌보는 관리 습관으로 받아들이고 방식과 횟수를 조율한다면 삶은 오히려 더 활기차고 안정될 수 있습니다. 예전처럼 세게 빨리 자주가 아니라 지금은 느리게 부드럽게 회복을 중심에 두는 것이 진짜 정답입니다.